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조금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이게 제가 뭐 투표를 한 건 아니고요, 그냥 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뭐가 그렇게 어려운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첫 번째로는 좀 눈치를 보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떤 이야기냐면, 우리는요, 하나님의 눈치도 봐야 되고 세상의 눈치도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은 하나님은 날 뭐라고 생각하실까를 생각하면서 동시에 또 세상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야 되는 거죠. 뭐 세상 사람들이 나를 바보로 보지는 않을까. 그런데 또 돌아보면 하나님이 과연 지금 내 행동을 기뻐하실까? 이제 행동을 하나하나 할 때마다, 뭐 말을 하고 생각을 할 때마다 우리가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뭔가 딱 가운데에 껴있는 것 같은 느낌이 늘 들기 때문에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좀 쉽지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눈치를 볼 때가 많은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는 뭔가 늘 무언가를 해야만 한다라는 그런 강박관념이 좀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이런 신앙의 경향들이 많이 나타나는데요. 우리나라의 뭐 토속 종교나 이제 샤머니즘적인 부분들, 전문 용어로 정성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정성을 쌓아야 뭔가를 이룰 수 있다라는 그 경향성이 우리에게 여전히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에 대해서 생각할 때 우리가 뭔가를 하고 뭔가를 더하고 그래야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우리가 감사한 마음에서 드리고자 하는 헌신도 있지만 무언가 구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놓쳐버릴 것 같기 때문에 두려움에 쌓여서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프거나 해서, 특히 코로나 기간 때 우리가 이런 걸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셨을지 모르겠어요. 교회를 한 주 쉬었는데 뭔가 죄를 짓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인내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기거나 했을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한다고 해서 이제 기도의 자리까지 우리가 나가기는 하죠. 그런데 계속 기도하는데 이게 잘 모르겠는 겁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오기는 하는 건지, 아니면 내 문제가 해결이 되기는 하는 건지, 내 상황이 조금 기도하다 보니까 바뀐 것 같기는 한데 이게 바뀐 게 맞는 건지, 이제 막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지나간다는 거죠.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우리가 말하고 인내한다라고 쓰는 것처럼 그렇게 이 말이 두 개가 동의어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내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그렇게 쉽사리 나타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내하지 못할 때가 있죠.
오늘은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에서 이 어려운 것들 중에 제가 지금 세 번째로 이야기했던 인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인내해야 하는 상황에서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보고 인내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인내하는 이 과정 가운데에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려야 할지 우리가 함께 이것들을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요단강 앞에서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서 이제 약속의 땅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될 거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었겠죠. 정말 다 왔습니다. 바로 앞까지 왔는데 이제 문제는 이 강을 건너야 된다는 데 있었던 거죠. 굉장히 막막한 상황인 겁니다. 들어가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서 전쟁도 해야 되고, 이제 기틀도 없는데 그런 나라의 기틀도 마련해야 되고, 이제 온통 들어가서 우리가 뭘 해야 될까에 대한 생각들과 걱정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좀 설레는 마음으로 가득할 텐데 정작 그 약속의 땅으로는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심지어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야 하는 시기는요, 우기였습니다. 우기. 이스라엘은 건기에 비가 거의 오지 않기 때문에 이 요단강은 건기에는 강의 폭도 굉장히 좁고 수심도 매우 얕습니다. 그런데 우기에는 강폭도 굉장히 넓어지고요. 1m도, 건기에는 1m도 안 되는 수심이 3m, 4m까지 깊어집니다. 정확하게 좀 이야기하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 앞에 섰는데 이 요단강은 건널 수 없는 강인 겁니다. 수심만 3m, 4m가 아니라 유속도 굉장히 빠르고요. 물도 굉장히 폭이 넓습니다. 그러니까 건너는 게 불가능한 그런 강인 거죠. 이제 건널 수 없는 이 큰 강을 앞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은 진을 친 채로 3일을 보냈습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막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해답을 내야 되는데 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일하실지 생각하는 그런 인내의 시간이었을 겁니다. 여호수아는 특히 이 3일 동안 인내하면서 요단을 건널 준비를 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을 건널 준비를 3일 뒤에 시키고 이제 강을 건너가죠. 과연 이 3일의 기다림 속에서 여호수아는 무엇을 준비했었을까요? 여러분, 여호수아도 역시 부담감이 있었을 겁니다. 제가 1장을 제가 되게 옛날에 설교를 했었어요. 보니까 너무 오랜만에 설교를 하더라고요. 이 여호수아는 이 모세라는 위대한 지도자의 뒤를 잇는다는 그 부담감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모세의 뒤를 잇는 시험대에 놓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1장에서부터 계속 막 위로하시면서 힘을 주시면서 하셔서 여호수아가 자신감을 얻기는 했지만 현실적인 문제가 이 여호수아를 다시 덮치는 겁니다.
모세는 홍해를 건넜던 사람이죠. 근데 마치 운명의 장난이라도 되는 것처럼 여호수아는 홍해 앞에 선 모세처럼 요단강 앞에 동일하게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1절에서 2절로 넘어가는 그 3일의 순간 굉장히 한 줄로 그냥 엔터 한번 치면 끝나는 그런 구절인데 이 짧은 스크롤 안에 여호수아의 엄청난 부담감이 담겨 있는 것이죠. 이 3일의 시간은 여호수아에게 정말 마지막 기회인가라는 그런 생각을 줄 정도로 부담스러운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간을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원망하는 시간으로 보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하나님을 찾는 시간이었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서 인내하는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나에게 그리고 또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을 보이실까를 고민하는 그런 시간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인내의 결실로 요단강을 건널 해결책들을 백성들 앞에 가지고 오게 되는 것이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놓은 해결책은 사실 정말 매우 독특한 해결책이었습니다. 근데 이 해결책이 인내가 필요한 우리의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그런 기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가지고 온 그 요단을 건너는 해결책은 굉장히 이상했습니다. 뭐 배를 타서 묶어서 갑시다, 뭐 유속에 쓸려가지 않게, 이런 것도 아니었고요. 조금 우리가 늦기는 하겠지만 여러분 지금부터 다리를 한번 건축해 봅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럴싸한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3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는 것을 보면은 그 뒤를 따라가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 언약궤는 이스라엘 앞에 서서 가겠죠. 6절에도 막 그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요단강을 건너서 가는 건데 바라보면서 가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언약궤였다라는 것이죠. 이 언약궤를 바라보면서 요단을 건너라 라는 그 이야기, 언약궤를 바라보면서 따라가라라는 그 이야기가 좀 어떤 이야기일까요? 물론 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의 길을 인도하신다라는 그 정도의 의미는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이 의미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이 언약궤 안에 어떤 물건들이 들어있는가를 좀 한번 체크해보고 그것들의 의미를 조금 생각해본다면 이 언약궤를 보고 따라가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그 의미를 우리가 조금 더 깊게 알 수 있게 됩니다. 언약궤 안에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리고 만나를 담은 항아리, 십계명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돌판. 이 세 가지 물건들은요, 여러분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공통점인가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족함을 드러내주는 그런 물건들이었습니다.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선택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 이면을 보면은 인간의 불순종하고 연약한 모습들이 그대로 드러나는 상징물입니다.
고라 자손들이 모세가 지도자로 있는 것과 아론이 제사장직을 수행하는 것에 대해 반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권위를 주신 것인데 고라 자손들은 이 권위를 주신 하나님 자체를 부정해버리는 행동을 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라 자손들을 심판하시고 아론의 지팡이에, 그 죽은 지팡이죠, 죽은 나무에 싹이 나는 기적을 보이시면서 마지막 사건을 종결하십니다. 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하나님의 권위의 상징이긴 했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이스라엘의 연약함들이 그대로 들어있는 상징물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만나를 담은 항아리는 어떻습니까? 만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합니다. 우리 다 알고 있죠. 먹을 것이 없어서 주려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광야에서의 거의 유일한 식량이었습니다. 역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또 이 만나를 살펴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의 연약함이 여기 가운데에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여러분, 만나가 시작된 이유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거냐면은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에 대한 불신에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주리자 차라리 내가 애굽에서 죽었으면 좋았겠다라고 그렇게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불 앞에서 우리가 빵도 먹고 그래도 먹을 것은 걱정 없었던 애굽의 삶이었는데 지금 우리를 이 광야로 데리고 나와서 굶겨 죽일 작정이냐라면서 그렇게 모세를 비판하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을 불신하고 원망했던 데에서 시작한 것이 만나였습니다. 그래서 이 만나를 담은 항아리도 역시 이스라엘 백성의 연약함을 상징하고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죠. 세 번째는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을 언약 백성으로 지켜야 할 가장 큰 줄기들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율법의 기준과도 같은 것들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십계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엄청난 특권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직접적으로 들은 그 내용과 돌판을 받은 민족은 이스라엘 민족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십계명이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특별하게 생각하신다는 증거처럼 여길 수 있겠지만 역시 십계명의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의 연약함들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지금 이 언약궤 안에 들어간 십계명은 우상을 만들어 섬기다가 한 번 깨진 이후에 두 번째로 받은 십계명 돌판이죠. 이미 하나님 앞에서 한 번 실패했던 이스라엘이 받은 돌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십계명의 조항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지키는 기준을 마음의 문제로 지적을 하시죠. 그렇게 십계명 조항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뜯어보면은 이것들을 완전하게 지키는 것은 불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의 계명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다는 그 인간의 불완전함, 그 연약함을 보여주는 것이 십계명입니다. 역시 십계명 안에도 인간의 연약함이 담겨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인간의 연약함을 상징하는 세 가지 물건들이 언약궤 안에 담겨 있습니다.
언약궤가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는 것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냐면 하나님의 임재가 품고 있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이라는 것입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지만 더 부연 설명을 보태보자면은 우리의 연약함을 감싸고 계시는 하나님을 상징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 언약궤를 바라보면서 요단을 건너라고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는 여호수아의 말은 여러분 하나님이 앞서가실 것이니 따라가십시오 라는 말도 되지만 조금 더 풀어서 이야기해보자면 우리의 연약함을 감싸고 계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면서 우리 앞에 주어진 이길 수 없는 요단과 또 같은 시험을 인내하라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3일 동안 시간을 가지면서 이것을 깨닫고 준비했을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 이 방법을 여호수아에게 일러주셨겠죠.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인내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여호수아가 요단을 언제 건널 수 있을까 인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내의 시간에 대한 해답을 하나님 자신에게서 찾기를 누구보다 원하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요단을 바라보면 인내할 수 없습니다. 내 앞에 놓인 문제들을 바라보면은 우리는 감사보다는 인내하겠다라는 결단보다는 한숨과 원망이 절로 나오는 것을 우리 너무 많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한다고 이야기하는 우리지만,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리겠다고 말하고 있는 우리지만, 우리는 그 순간 정말 진심으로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기보다는 여전히 기도보다 더 큰 나의 문제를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전히 하나님보다 더 크게 보이는 문제에 우리가 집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할 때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인내하는 시간 동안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큰 것을 바라보고 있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인내하는 동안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먼저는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리고 그 우리의 연약함을 감싸고 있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이것을 바라보게 되면요, 여러분, 우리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앞으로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언약궤를 바라보면 우리에게 느껴지는 그 깨달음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연약했던 그 모습들을 다 허용하시고 그분의 임재로 덮으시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선명하게 드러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증거인 것이죠. 우리가 인내하면서 스스로의 연약함들을 바라볼 때, 우리의 연약함을 덮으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볼 때 우리에게 놀랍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언약궤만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가 언약궤를 바라보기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기만 하면, 우리의 연약함을 감싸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기만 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십니다. 우리 삶에서 이루어야 할 것들이 많고 해결되었으면 하는 것들이 많고 너무 많은 어려움들이 우리 삶 가운데 즐비해 있는 줄 압니다. 그래서 기도하러 나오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러 나오는 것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너무 이것에만 몰두한 나머지 정작 하나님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이것들을 점검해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는 무언가를 해야 한다, 그래서 이것을 했지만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영원한 인내의 굴레에서 빠져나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평생 인내만 하면서 살아야 한다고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내도 내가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 내가 하는 무언가를 쌓아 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만약 여호수아가 3일 동안 인내를 하다가 나와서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부터 요단을 건널 배를 만들겠습니다, 요단을 건널 다리를 만들겠습니다라고 이야기했다면 다음 건기가 오기까지 요단을 건너지 못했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 앞에서 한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들을 깨끗하게 하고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자신의 연약함들을 덮으시는 하나님의 임재인 언약궤를 바라보고 요단이 갈라지는 대로 요단을 같이 건너간 것밖에는 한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우리의 어떤 것을 쌓아 올리는 것이 아닙니다. 정성이 아닙니다. 공로와 행위와 의를 쌓아 올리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덮으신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인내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삶에 무엇이 가장 큰 응답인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나 중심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에만 기준을 둔다면 우리는 평생 이루어질 수 없는 허황된 기도 제목만을 하나님 앞에 아뢰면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기쁨을 전혀 찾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인내는 쓰거든요. 매번 인내만 하면 어떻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이 나 중심적인 생각을 하나님 중심으로 옮겨간다면, 이루어지는 것의 기준을 하나님께로 옮겨간다면 우리는 이루어지지 않는 삶의 소원들 가운데에서도 기쁨과 만족을 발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세상의 것을 갖지 못해도, 세상의 것을 얻지 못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기쁨과 만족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럼 인내가 도대체 뭘까요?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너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말씀인데요. 여기 그리스도인들의 인내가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뭐냐면 그리스도인의 인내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것입니다. 요단이 갈라지는 것은 매우 극적인 사건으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반드시 필요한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 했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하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홍해 사건을 연상시키면서 구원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각 자료처럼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요단을 건너는 것이 아주 극적인 사건이기는 했지만 이 극적인 사건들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끼는 감정은요, 여러분, 저는 평안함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건널 수 없는 그 큰 강이 잠잠해지는 것, 그리고 우리가 그 강을 건너고 있다는 것이 여러분 평안함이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 마지막 의문이 한 가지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했던 이야기들을 토대로 해보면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우리가 참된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질문이 생기는 거죠. 나 기도하러 나왔는데 이거 하나도 안 이루어져도 이게 우리한테 참된 평안함입니까? 라고 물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을 건넜으니까 어쨌든 기도 제목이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평안함을 얻고 건너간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런 극적인 사건이 없어도, 내가 그토록 간절하게 바라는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까? 라는 이 질문이 우리에게 생겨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요단을 건넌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언약궤가 우리의 죄를 덮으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 언약궤는 이미 요단을 건넜죠. 그리고 10절에서는 언약궤가 요단을 건넌 이후에 가나안 족속들을 다 쫓아낼 것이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요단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 들어갔고 가나안 족속들이 멸망해 갔습니다. 요단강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 지나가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사랑했던 모든 애굽의 풍습들을 다 버리기 위해서 씻겨지며 지나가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장면이 떠오르십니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러 요단으로 들어가시는 그 장면이 떠오르는 거죠. 예수님께서 요단에서 세례를 받으신 이후 사역을 하시면서 가나안 족속이 다 몰아냈던 것처럼 그 모든 죄악들을 다 몰아내셨습니다. 우리는 요단에 들어가지 않았지만 주님께서 요단에 들어가셔서 또 친히 모든 죄를 다 걷어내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요단이 갈라지는 그런 극적인 사건 자체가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가장 극적인 사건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당장 우리에게 필요한 어떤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신 예수님이 중요한 것이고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중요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언약궤를 바라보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 모든 허물을 덮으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한다면 우리 삶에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평안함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모든 기도 응답들이 다 필요 없다, 부질없다, 그런 것들을 위해서 기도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순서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언약궤를 먼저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요단이 갈라졌죠. 요단이 갈라지고 언약궤를 바라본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먼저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 죄를 씻으신 주님을 먼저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 이후에 우리 삶의 요단이 갈라지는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인내는 내 소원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땅만 바라보고 우리 삶의 문제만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로 고정하는 과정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인내인 것입니다. 바라보고 있는 그 시선들을 주님께 교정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인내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여러분 주님께로 고정하고 기다려봅시다. 그러면 주님께서 반드시 길을 내십니다. 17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마른 땅을 건넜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물이 빠진 강이 어떻게 마른 땅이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면 진흙탕이어도 그냥 요단 건넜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마른 땅, 하나님 요단강을 건너게 언약궤를 따라갑니다. 근데 주님 마른 땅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진흙탕이라고 요단을 안 건널 그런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가릴 것 없이 일단 갈라졌으면 건너가야 되는 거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진흙탕을 기대하지도 않던 마른 땅으로 바꾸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편하게 요단을 건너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의 시작이 언약궤를 바라보는 것에 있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정말 우리 삶에 너무나 많은 시련과 고난과 문제들 앞에 직면해 있다면 우리 고개 들어 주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그 이후에 우리는 우리 삶의 요단이 갈라지는 역사를 분명하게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인내하는 것은 정말 너무나 힘든 일이죠. 힘든 일이 있고 이것이 계속 반복되는데 인내하라니요, 너무 잔인한 일 같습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 기도하라면서요, 하나님. 근데 아무런 응답도 하지 않으시니 주님 너무 잔인합니다. 우리 이렇게 원망을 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시간은 우리 앞에 놓인 문제들을 더 크게 만들 것이고 계속해서 우리 삶을 조여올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내 삶을 조여오는 문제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이 우리에게 분명히 올 것입니다. 기다려봅시다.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고 기다려봅시다. 주님께서 반드시 길을 내십니다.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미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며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앞서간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믿음의 길을 앞서가신 믿음의 주요, 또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뒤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서 가졌던 그 3일의 인내의 시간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거기에 우리의 인내에 대한 해답이 있습니다. 우리 인내에 대한 해답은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찬양하겠습니다.